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는 목회자와 그를 따르는 교인들에 대한 경고. 내 백성이 나를 알지 못하여 망한다. 내가 제사장이라고 하면서 내가 가르쳐준 것을 버리니 나도 너를 버려서 네가 다시는 나의 성직을 맡지 못하도록 하겠다. 내 하나님의 율법을 내가 마음에 두지 않으니 나도 내 아들, 딸들을 마음에 두지 않겠다. 제사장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에게 짓는 죄도 더 많아지니 내가 그들의 영광을 수치로 바꾸겠다. 그들은 내 백성이 바치는 속죄 제물을 먹으면서 살고 내 백성이 죄를 더 짓기를 바라고 있다. 그러므로 백성이나 제사장이 똑같이 심판을 받을 것이다. 내가 그 행실대로 벌하고 한 일을 따라서 갚을 것이니 아무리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아무리 음행을 하여도 자손이 불어나지 않을 것이다. 이 백성이 다른 신들을 섬기려고 나주를 버렸기 때문이다. 호세아 4장 6절에서 10절 새번역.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망한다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을 잘 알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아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심비에 새겨두어야 하는 제사장들이 그 말씀을 버리자 제사장들을 보고 따르는 백성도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는다고 하셨다. 리더를 따르는 교인들의 모습을 말한 것이다. 그리고 이런 제사장이 많아질수록 하나님께 더 많은 죄를 짓는다고도 하시며 그 모습을 보는 백성들도 따라한다고 책망하신다. 또한 죄를 짓는 제사장이나 백성이나 똑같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하셨다. 호세아 시대의 제사장들이나 이 시대의 목회자들이나 별 차이가 없는 것 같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심비에 새긴 목회자들은 그에게 맡겨진 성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실히 양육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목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게 가르칠 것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게 가르치는 목사나 그 목사를 따르는 교인들은 똑같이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다. 즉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말과 행동을 하는데도 그 일에 동참하는 교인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이다. 무서운 말이다. 목회자를 맹목적으로 따르면 안 된다고 경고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교인들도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말과 행동을 하는지 잘 살펴보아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말과 행동을 하는 목회자라면 그곳에서 벗어나야 한다. 간혹 하나님께서는 그런 목회자를 위해 중보 기도하라고 남으라고 하실 때가 있다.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빨리 벗어나야 한다. 자신이 속해 있는 공동체의 목회자를 맹목적으로 따르는 사람들은 매우 위험하다. 목회자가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맹목적으로 따르는 사람들의 특징은 지식이 없는 경우가 많다.
그러므로 나의 백성은 지식이 없어서 포로가 될 것이요 귀족은 굶주리고 평민은 갈증으로 목이 탈 것이다. 이사야 5장 13절 새번역. 하나님께서는 지식이 없는 백성은 포로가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다. 지식이 없으므로 맹목적으로 그릇된 목회자를 따르는 것이다. 지식이 없는 열심은 좋은 것이라 할 수 없고 너무 서둘러도 발을 헛디딘다. 잠언 19장 2절 새번역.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